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IM 첨단 소재의 영업팀 지금 팀장을 맡고 있는 서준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투명 전극을 활용한 투명 전도성 필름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발열 필름, 그리고 터치 센서 필름, 투명 안테나 필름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발열 필름을 저희가 적용 가능한 분야는 크게 네 가지 분야입니다. 앞시창, 뒤시창 분야와 레이더, 라이다 분야가 있고, 사이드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지금 있고, 마지막으로 배터리 팩에 대한 적용이 가능한 저희 발열 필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저희 발열 필름 솔루션이 적용 가능한 자동차의 네 가지 분야에서 저희가 지금 현재 양산하고 있는 시창 부분 그리고 헤드램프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16년부터 현재까지 양산하고 납품하고 있는 기아 자동차 전술 차량에 있는 앞에 있는 시창 부분입니다. 여기에 저희 발열 부분이 들어가서 온도나 그 다음에 전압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사에 원하는 그런 스펙에 따라서 저희가 제조가 가능하고, 지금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맥시멈 80도에 맞춰져 있는 제품이고, 저희는 현재 지금 전시 상태를 위해서 40도 정도로 지금 온도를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유리가 9T 정도 되는 이제 두께인데요. 이게 방탄 유리다 보니까 이 유리 자체가 파손이 되어도 저희 필름에서 작용하고 있는 발열 기능에 대해서는 전혀 지장이 없게끔 지금 현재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추운 겨울에 이제 눈, 성에, 그다음에 얼음 이런 부분들이 효과적으로 제거가 되어서 시야를 확보해야만 적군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솔루션인데, 저희가 지금 7년 동안 납품을 하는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리콜이라든지 어떠한 클레임을 받은 적은 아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현재 북미 지역에 트럭용 헤드라이트를 납품하고 있는 발열 필름 솔루션에 적용된 헤드램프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가 양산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북극 항로를 이제 해양하는 쇄빙선의 항해등도 저희 지금 저희 발열 필름이 적용돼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저희 발열 필름 솔루션에 적용 가능한 자동차 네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지금 이렇게 시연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2년 전에 상장사 IM에서 법인 분리를 하고 난 후 작년에는 저희가 회사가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획한 대로의 매출이 나오게 되면은 2025년도에는 저희가 상장을 지금 목표로 열심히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